저는 목사다 보니까 참 말을 많이 합니다. 그렇죠? 말을 많이 하기도 하고 많이 듣기도 해요. 그래서 말을 많이 한다는 거는 그만큼 실수가 많다는 거죠. 예. 우리가 10번 말하면 한 몇 번 정도 실수하셔요? 다 다르죠? 예. 10번을 말하면 뭐 한두 번 정도는 실수할 때가 있지 않겠습니까? 제가 어떤 때는 막 이렇게 이야기하다가 막 성함을 잘못 부를 때도 있고, 어떤 때는 집사님 그랬다 좀 이따 권사님 그랬다가 좀 이따 집사님 그랬다가 뭐 그럴 때도 있고, 어떤 때는요 위로한다고 내 나름대로 열심히 말씀을 드렸는데 오히려 그게 위로가 하나도 안 되고 상처가 될 때도 있었나 봐요. 그래서 예전에 한 성도님이 찾아오셨어요. 목사님, 사실 그때요 저는 좀 상처를 받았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너무 힘든 상황에 있는 성도님이셨는데 제가 그분을 위로해 드리려고 사실 저도 그런 일을 겪어봤다고 하면서 제가 겪었던 아픔의 이야기를 했는데 그분은 뭐라고 들으셨냐면, 나도 이 정도 겪었는데 너 그거 아무것도 아니야, 이렇게 들으셨나 봐요. 그러니까 마음이 너무 어렵다 보니까 저 의도와 상관없이 또 들으셨나 봐요. 그래서 나중에 찾아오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찌나 죄송했던지, 성도님 그런 의도가 아니었어요. 저는 위로해 드리려고 한 말인데 그게 그렇게 들리셨나 봐요. 죄송해요. 제 의도와 상관없이 어떤 때는 제 입술에 이 말 때문에 누군가가 상처를 받기도 하고, 또 어떤 때는요 제가 또 상처를 받기도 하죠. 누군가 이런 말, 또 교회를 향한, 또 공동체를 향한 좋은 피드백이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시는데 그게 좀 세게 들릴 경우에 어후, 좀 살살 좀 얘기해 주시지. 저 아직 귀가 튼튼해요. 살살 얘기해 주셔도 돼요. 그런데 또 사랑의 마음을 담아서 와 그러시면 또 그 말이 또 상처가 되기도 하고, 우리가 사는 인생이 그런 것 같아요. 상처를 주기도 하고 또 받기도 하고. 대부분이 어떤 상처냐면 말에 의한 상처거든요. 우리 성도님들 말 때문에 상처받으면 어떻게 해결하셔요? 누가 나한테 상처 주는 말 했다. 그럼 어떻게 하세요? 야! 그러셔요? 똑같이 되갚아 주십니까? 아니면 그냥 예? 때린다고요? 아, 삭힌다고. 아, <laughs> 어떻게 삭힌다는 말을 때린다라고 듣습니까 저는?
아, 맞아요. 삭히기도 하고, 근데 삭히면 사실 또 마음의 병이 되잖아요. 그렇죠. 울면서 기도하시고. 맞아요. 그저 마음속에 삭히면 이게 또 병이 되거든요. 차라리 칼에 베이면 꼬매면 되고, 그냥 살이 쓸려가지고 피가 나면 후시딘 바르면 되잖아요. 근데 말로 받은 상처는 좀처럼 해결되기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오늘 시인도요, 딱 이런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주만 의지하겠대요. 도대체 이 사람이 왜 이렇게 두려워할까? 그 다음 구절 보니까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방법이 뭐냐면 그 말씀을 찬송하겠다. 근데요, 우리가 읽었던 본문 그 다음 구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요. 그들이 종일 내 말을 곡해하며, 내가 말하는 것마다 오해를 하는 거예요. 제가 아 그러면 아 들으면 되는데 야 이렇게 듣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시인에게 그 사람들이 그 말을 곡해하며 얼마나 큰 상처를 줬으면 시인이 뭐라고 말하냐면 내가 너무 두렵다는 거예요. 하지만 내가 이것 때문에, 그 대적의 말 때문에 내가 두려워 힘들 때에 나는 무엇을 하겠느냐? 나는 주님을 의지할 것인데, 그 주님을 의지하는 것이 뭐라고 말하냐면 찬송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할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어떠셔요? 막 사람들이 나한테 말로 상처 주고 힘들게 하고, 꼭 말 아니더라도 여러 가지 때문에 상처 주고 힘들 때마다 어떤 분은 삭힌다 그러셨고 또 어떤 분은 또 찬송하고 기도한다 그러셨는데요. 다 맞습니다. 뭐 받았다고 똑같이 하면 사실 그런 경우가 있어요. 열받잖아요. 그래가지고 가서 내가 한마디 빡 하면 다 속이 시원해질 것 같아요. 막. 그래가지고 내가 말을 막 준비해요. 그래서 한마디 막 했어요. 막 쏟아 부었어요. 그럼 속이 어떤 줄 아세요? 더 무거워져요. 왜? 더 센 게 올 거거든요. 여러분, 이 말을 쏟아내서 마음이 시원해진다? 그거 아닌 것 같아요. 누군가가 나에게 상처 준다고 똑같은 방식으로 그것들을 주고받는다고 뭔가 해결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시인은 뭐라고 말하냐면, 내가 너무나도 두렵고 힘든 상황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을 의지할 것인데 그 하나님을 어떤 방법으로 의지할 거냐면 찬송을 부르겠다 그러는 거예요. 찬송을 부르겠다. 지난주 토요일 날 남한산성을 갔어요. 담임 목사님께서 우리 이제 순장님들, 직장반 순장님들과 산행을 하고 싶으셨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색다른 경험을 주고 싶으셨던 거죠. 그래서 목사님께서 강단에서 순장반에서 남한산성을 갈 겁니다 그러셨어요. 그럼 이제 저희는 준비해야 되잖아요. 근데 아무리 생각을 해도 300명이 넘는 직장 순장님들을 남한산성을 도대체 모시고 가서 뭘 해야 돼요? 고민 고민을 하다가 저희가 찬양 콘서트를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산 중턱에서 거기서 우리 찬양을 딱 세 곡만 부르자. 그래서 이제 여러 팀으로 나누어서 올라오는데 저희가 4회차를 했어요. 4회차. 4번을 불렀어요. 4번 팀, 4팀을 받아가지고. 그래가지고 거기서 막 찬양을 불렀어요. 요즘에 홍이삭이라는 분이 주님의 세계라는 곡을 만들었거든요. 참 아름다워라 이 찬양 있잖아요. 그 찬양을 중심으로 앞뒤에 조금 자기가 만든 곡을 넣어가지고 그 찬양을 같이 불렀는데 순장님들이 너무 좋아하고 행복해 하시는 거예요. 그 이야기가 엄청 많이 들렸어요. 그래가지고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아무튼 최고였대요. 너무 좋았대요. 저희가 콘서트를 하려고 막 이만한 피아노를 들고 올라가려고 하다가 피아노가 너무 큰 거예요. 스피커도 너무 큰 거예요. 그거를 들고 올라갈 수가 없다 싶어가지고 그냥 기타로만 했거든요. 근데도 너무 기뻐하시면서 어떤 분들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목사님 제가 그곳에서 찬양하면서 다 회복이 됐다는 거예요. 내 영혼이 회복됐고 너무 황홀했다. 너무 좋았다. 제가 그날 또 한 번 느꼈어요. 뭘 느꼈냐면 하나님의 찬양은요, 말씀의 곡조를 입힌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말씀의 능력이 있는 거죠. 그 찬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고백하면 그 찬양을 통해 내 영혼이 회복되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그렇습니다. 힘들 때마다, 두려울 때마다, 누군가에 의해서 상처받을 때마다 내가 어떤 말로 되돌려줄까? 이거 고민하지 마시고, 분명히 되돌려주면 더 큰 상처가 와요. 하나도 기쁘지. 대부분 말에 상처받는 거는 가까운 사람들의 말에 상처받잖아요. 아내와 남편의 말에 제일 상처 많이 받거든요. 그래서 돌려줬다고 생각해 보세요. 같이 사는데 또 올 거잖아요. 근데 참 신기한 게 원금만 오지 않고 이자가 붙어서 와요. <laughs> 야 하면 야야가 오는 거예요. 하나도 우리에게 도움되지 않아요. 그때마다 하나님을 찬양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나의 힘든 마음을 주님께서 아시오니 아버지 하나님께서 나의 마음을 회복시키시고 내가 두려운 날에 아픈 날에 주님만 의지할 것이니 나를 위로하시고 나에게 힘이 되어 주옵소서. 그러며 찬양하는 거예요. 이 찬양 아세요?
찬양이 언제나 넘치면 은혜로 얼굴이 환해요. 성령의 충만한 모습을 서로가 느껴요. 할렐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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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뼉 치면서 소리 외치며 소리 외치며 할렐루 할렐루 두 손을 들고 주님을 찬양해요. 어렸을 때 많이 불렀던 것 같아요. 찬양이 언제나 넘치면 은혜로 우리 얼굴이 환해진대요. 오늘 아침에 제가 딱 교회를 오니까 우리 선생님들이 저에게 목사님 얼굴이 부었어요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살찐 거예요 그랬더니 아니에요, 부은 거예요 그러시더라고요. 한 분만 얘기하신 게 아니고 몇 분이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어제 많이 먹고 자면 얼굴이 부어요. 근데요, 찬양이 넘치면 얼굴이 붓는 게 아니고 영적으로 환해져요. 우리의 삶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 찬양이 회복되면 좋겠어요. 찡그리고 다니지 말고 힘들다고 고개 숙이시지 말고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거예요. 네가 뭐라 얘기를 해도 나는 찬양이 언제나 넘치면 찬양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분도요, 나에게 상처 주는 말을 했던 그분도요, 진짜 나쁜 마음으로 하지 않으셨을 거거든요. 어떤 때는 삶의 굴곡이 너무 커서 단어가 좀 셌을 수도 있어요. 그렇게 사셨을 수도 있잖아요. 좋게 이야기하려고 그랬는데 그냥 사용하는 단어가 센 거예요. 나쁘게 이야기하려고 한 게 아니라. 때때로는 내 말 때문에 상처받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 그런 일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 바라보면서 늘 찬양하면서 늘 찬송하면서 그렇게 주님 안에서 기쁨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일주일 동안 제가 숙제 드리겠습니다. 일주일 동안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던 은혜의 찬양을 하루에 한 번 이상 꼭 부르셨으면 좋겠어요. 목사님, 저는 2번 할 거예요. 오케이, 좋습니다. 10번도 좋고요. 늘 찬양하세요. 늘 찬양하는 모습으로 서운함 다 떨궈내시고, 찬양하는 모습으로 아픔 다 떨궈내시고, 모이면 찬양하고 뒷담화하지 마시고, 모이면 찬양하고 모이면 기도하는 그러한 행복한 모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소그룹 모임 때요, 만나시면 선생님들이 또 안내하시겠지만 어떤 분은 진짜 내가 은혜 받았던 찬양 있으면 그거 나누셔도 좋아요. 저는 이런 상황에서 이 찬양 때문에 은혜 많이 받았어요. 이 이야기 나누셔도 좋아요. 그게 우리에게 회복의 밑거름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언제나 찬양하는 그러한 행복한 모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